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은 자기를 믿고 섬기고 따르는 자들을 어떠한 위험에서라도 구원하실 수 있으십니까? 네, 구원하기에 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구원하고 계십니까? 오늘은 다니엘서 삼 장을 본문으로 구원하기에 능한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니엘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다니엘서 이 장을 통해 느부갓네살 왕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미래를 아시는 참 하나님, 미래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의 나라가 자기 나라만 못한 은나라에 멸망당할 것이 걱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미래에 대한 예언을 직접 고쳐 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꿈에 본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꿈에 본 것과 다르게 온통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금나라인 자기의 나라가 머리에서 끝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은나라, 구리나라, 철나라, 돌나라에게 망하는 게 싫었습니다. 자기의 나라가 영원히 계속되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전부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이 세상의 다른 어떤 신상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크고 위대한 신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높이가 무려 삼십일 미터, 너비가 삼 미터 정도가 되니 삼십사 미터 높이의 자유의 여신상 정도 됩니다. 그 옛날에 정말 대단한 신상이었습니다. 두라 평지에 세웠습니다. 삼 장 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모든 사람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 앞에 섰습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옆에는 풀무불에서 뿜어져 나오는 검붉은 연기가 하늘로 치솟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감히 왕의 명령을 어길 수 없었습니다. 이윽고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신상 앞에 모인 모든 사람은 왕의 명령에 따라 신상에게 절했습니다. 그러나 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당장 불려갔습니다. 왕은 화가 났습니다. 감히 내가 누군데 절을 안 해. 죽고 싶어 환장이 했구나. 살고 싶지 않느냐? 고함을 쳤을 것입니다. 삼 장 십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느부갓네살 왕은 단호히 이야기했습니다. 어떤 신이 내 손에서 저 뜨거운 풀무불에서 구원해낼 수 있겠는가? 없어. 너희를 구원할 신은 없다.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단호했습니다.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리고를 정복한 하나님이십니다. 골리앗을 이긴 하나님이십니다. 천사를 보내 하룻밤에 아시리아 대군 십팔만 오천 명을 물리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왕의 손에서 구원하실 수 있습니까? 아니면 없습니까? 구원할 능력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없으십니까? 네, 하나님은 구원할 능력이 있으십니다. 정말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멘. 그 믿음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친구들은 자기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자기들을 구원하시기에 능하신 하나님이심을 확실히 믿고 있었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도 우리를 능히 구원하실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다니엘의 세 친구가 만났던 구원하기에 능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삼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항상 우리가 원하는 방법대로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경험적으로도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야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바벨론에 잡혀오기 불과 몇 년 전에 선지자 우리야가 처참히 죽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구원하기 위해 별다른 능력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이 이겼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되고 수많은 사람이 죽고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죠. 수많은 믿음의 노독들이 핍박과 고난과 순교를 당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모자라서입니까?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항상 우리가 원하는 그 방법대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거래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니까, 구원해 주시니까, 무엇인가 내게 유익을 끼치니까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어느 자식이 부모님이 더 이상 자기에게 줄 돈이 없고 먹여줄 밥이 없고 자기에게 도움을 줄 수 없다고 해서 부모님을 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는 거래가 아닙니다. 하늘 아버지신 하나님과 자녀인 우리와의 관계도 거래가 아닙니다. 욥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니까, 잘 살게 해 주시니까 하나님을 섬겼습니까? 아닙니다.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비록 신앙 때문에 어려움과 역경 속에 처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는 것이 아닙니다. 능력이 없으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 함께 고통당하고 계십니다. 다니엘서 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떨어졌더라. 이십오 절입니다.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선지자왕 오백팔 페이지와 오백구 페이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분 자신의 사람들을 잊지 아니하셨다. 자신의 증인들이 풀무불 속에 던져졌을 때에 구주께서는 몸소 자신을 그들에게 나타내셨고 불 가운데서 함께 거니셨다. 우리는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뜨거운 풀무불 속이라도 어떠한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라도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섬기는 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더 보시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의 자녀들 칠십사 쪽에도 같은 약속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만약 그대가 그분을 위하여 불타는 풀무 속을 지나가도록 요구받는다면 예수께서는 마치 바벨론에 있던 충성된 세 사람과 함께 하신 것처럼 그대의 곁에 계실 것이다. 선지자왕 오백십삼 쪽입니다. 히브리 명사들과 함께 불타는 풀무 가운데서 거니시던 그분께서는 그분의 추종자들이 어디에 있든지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이다. 그분의 한결같은 임재가 위로하고 붙들어 줄 것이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그리고 우리가 따르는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이름도 아예 임마누엘입니다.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고통과 어려움을 함께 겪으십니다. 오늘 이 자리, 이 순간 다시 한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니엘서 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비록 우리의 눈에는 실패처럼 패배처럼 가장 최악의 순간처럼 보이는 그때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을 이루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승리로 이끄셨습니다. 선지자 왕 오백십삼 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시대처럼 세상 역사의 마지막 기간에도 주께서는 옳은 일을 위하여 확고부동하게 서는 사람들을 위하여 능력 있게 일하실 것이다. 사탄이 모든 악의 군대와 합세할지라도 하나님의 성도들 중에 가장 연약한 자도 멸할 수 없다. 탁월한 힘을 가진 천사들이 그들을 보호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께서는 그분에게 신뢰를 두는 가장 작은 자들까지도 구원하실 수 있는 모든 신의 신으로서의 자신을 나타내실 것이다. 하나님, 우리가 믿고 섬기는 그리고 따르는 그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그분의 백성을 능히 구원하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받을 것입니다. 시험받는 자를 능히 도우십니다. 우리를 능히 보호하사 넘어지지 않게 하십니다. 그리고 흠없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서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능히 넘치도록 채워주실 분이십니다. 우리의 의탁하는 것을 그날까지 능히 지킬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부딪히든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고 따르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결코 실패함이 없습니다. 항상 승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가려 뽑은 기별 이 권 삼백구십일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전혀 알 수 없는 위기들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우리들은 하늘의 삼 대 세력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과 거룩한 손이 핸들을 쥐고 있는 것과 하나님께서 당신의 목적을 반드시 관철시킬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주님께서는 의로 당신을 섬길 백성을 세상에서 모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목적을 반드시 관철시키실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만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을 통해 늘 승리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줄이겠습니다.